저는 과연 우리나라와 같은 지금 상황에서 비례대표가 필요한가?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회의원 오십 명 줄인다고 그랬어요. 이백오십 명으로. 그러면 비례대표 다 없애도 되는 거 아닌가? 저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 조국 혁신당하고 민주당의 당선권 후보 중에 과연 국회의원감이 있습니까? 몇 명이나 있습니까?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야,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 되면 어떡하나 걱정되는 사람 없습니까? 제가 봤을 때 다른 사람 다 떠나가지고 조국 황운하 이런 사람들은요, 국회의원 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거는 뭐 조국 혁신당, 민주당 다 그렇다고 치고 국민의 미래도 그 후보들 중에 임팩트가 있습니까? 전체적으로? 지역 안배하려고 그, 그 비례대표가 필요합니까? 저는 비례대표를 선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정당이 국민의 미래나 뭐 더불어민주연합이나 조국의 당이나 이러한 정당이 국민들한테 던지는 메시지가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예.
개개인의 면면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아, 요번에 우리 당은 이런 비례대표 구성을 갖다가 해서 그 국민들한테 이러한 메시지를 준다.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뭐 다른 당 다 떠나가지고 국민의 미래도 메시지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굉장히 그 비례대표 선임이 제 개인적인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매우 매우 미흡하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뭐, 뭐 누가 뭐 이철규 전 의원이, 의철규 의원이 뭐 이런 걸 말씀하셨다. 그런 걸 다 떠나가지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제대로 된 그 비례대표 후배, 그 후보가 선임되었으면, 국민의 미래라도 제대로 된 그 후보가 선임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바람입니다.
예.